요즘 스마트 스토어라고 유튜브에다가 검색만 해도 알고리즘에 의해 과일 위탁 판매 영상이 쭈루룩 뜨더라고요. 저도 실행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 누가 이걸로 돈 벌었다라고 하면 즉각적으로 실행에 옮기는 편인데 과일 위탁 판매는 좀 의문이었어요. 스마트 스토어 안에서 카테고리가 크게 열한 개로 분류가 되는데 그 중에서 왜 하필 과일일까 싶은 거죠. 물론 부가세가 면세고 단골 고객이 확보가 되면 재구매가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선순환이 일어나겠지만 바로 그 점이 가장 어렵기 때문에 과일 위탁 판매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시작을 하셔야겠죠. 과일을 판매하려면 과일이 소비되는 시즌을 먼저 파악하셔야겠죠. 그 다음 판매할 과일을 선정을 하고 그 제품에 대한 판매처를 찾아야 하는데 전화로 하는 방법보다는 실제로 농장에 방문해서 농장주분들과 직접적인 이야기를 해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물론 농산물 대표 카페나 카페 농라나 셀러오션 같은 대형 커뮤니티에서도 전화로 쉽게 소싱하는 방법도 있지만요. 저는 직접 현장에 가서 내가 팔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실제 판매하는 제품들을 눈앞에서 먹어보고 판매하는 건 천지차이기 때문에 꼭 되도록이면 웬만해서는 방문을 해서 어, 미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왜 과일 위탁 판매가 쉽지 않은 시장인지 경험에 의해 제가 겪은 것들을 이야기 드려볼게요. 첫 번째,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은 농장은 위탁이 힘듭니다. 말 그대로 소규모 농장은 나이 드신 분들이 많고 위탁을 하기 위해선 주문 내역을 받아서 일일이 송장을 붙여 물건이 나가야 되는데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업체를 찾기가 힘들고요. 있다고 하더라도 스토어의 상품을 본인들이 직접 등록해서 팔고 있기 때문에 물건을 공급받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제로 저도 복숭아 판매 오 위 안에 드는 업체를 가봤는데 무르지 않게 배송하는 본인들만의 노하우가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절대 공개해주지 않더라고요. 물론 위탁도 하기 어렵다는 거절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셀러와 농장 주인 서로가 윈윈하는 조건의 업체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게 첫 번째 이유예요. 물론 파손이나 문제가 생길 경우에도 소통이 원활하게 진행되기가 어렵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두 번째, 판매 주기가 굉장히 짧습니다. 사실 요즘엔 겨울에도 수박을 먹을 수 있고 여름에도 귤을 먹을 수 있다곤 하지만 사실 제철 과일이 제일 맛있잖아요. 저도 천혜향과 토망고, 샤인머스켓 등 어, 여러 가지 과일을 판매했었는데 판매가 일어나서 리뷰가 쌓이고 본격적으로 몰이 활성화되려고 하면 그때 또 시즌이 끝났다고 합니다. 물건 공급이 끝났대요. 너무 황당했죠. 생각했던 것보다 더 주기가 짧아서 아, 오래 하기엔 힘든 시장이 바로 이 과일 시장이겠구나 라고 했습니다.
물론 사계절 과일 사과나 배, 어, 토마토, 토마토는 야채인데 토마토 같은 제품은 괜찮겠지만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기 때문에 광고비나 마케팅 비용을 내 수익만큼 들여야 한다는 점도 무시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바로 마진율이 극히 낮다입니다. 앞에 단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나한테 남는 게 많으면 어떻게 해서든 팔 것 같아, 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앞에서 과일 공구를 진행했을 때는 순이익이 개당 천 원이 남았었고 스토어에 판매를 했을 때는 많으면 오천 원이 남았었습니다. 내 과일이 아무리 맛있어도 판매되고 있는 시세라는 게 있는데 시장 가격보다 높아버리면 아무도 구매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부가세 면세라는 메리트가 있어도 내가 직접 농사를 지어 판매를 하지 않는 이상 내가 원하는 가격에 내가 원하는 수익률을 보기가 사실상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번외로 힘든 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사실 과일 시장에서는 새로운 고객들이 내 몰에 들어와서 물건을 산다는 것 자체가 소비자 입장에서는 모험이거든요. 이미 나에게 신뢰를 주었던 업체가 있는데 굳이 가격도 더 비싸고 리뷰도 없는 내 몰에 들어와서 사람들이 살 이유가 있을까요? 제 지인들은 사겠죠. 그죠? 저만 해도 사과를 꾸준히 매일매일 어, 사 먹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체를 바꿔본 적은 손에 꼽습니다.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 매번 사는 데에서 구입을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부분, 소비자가 함부로 사먹는 업체를 바꾸지 않아요. 판매자에 대한 믿음이 굳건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과일 위탁 판매가 쉽지만은 않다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판매 초반에는 제품을 판매하기 위한 유용자금도 필요합니다. 업체와 셀러가 서로 신뢰가 쌓이기 전이기 때문에 제품을 보내기 위해서는 바로 선정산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때문에 초반의 자금 운용도 굉장히 중요하고 들이는 시간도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후 지속적인 거래로 농장과 신뢰가 쌓인다면 월 결제나 주 결제로 바꾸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현실적으로 오늘은 과일 위탁 판매에 대한 어려운 점들을 말씀드렸는데요. 과일을 절대 팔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들을 고려해서 리스크에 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 말씀드린 거니 참고해서 스토어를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스마트 스토어나 위탁 판매 관련한 다양한 영상들을 찍어볼 예정이니까요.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의 영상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